와우.
이렇게 하나요?
내 마음속에 저장.
저장.
앙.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르만 로맨스에서 현 역할 맡은 류승룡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르만 로맨스에서 완벽주의 워킹맘 미애 역할을 맡은 배우 오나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르만 로맨스에서 천재 작가 지망생 유진 역을 맡은 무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르만 로맨스에서 질풍노도의 성경 역을 맡은 성유빈입니다.
가위바위보 대표가 가위바위보 하시죠. 아니요.
<laughs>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해야지. 그 우리 막내가 할까요?
가위바위보.
아이고.
와우.
장르만 로맨스.
육행시를 하시고 성공적으로 하셔야.
소개 아니었어? 알았어요.
장, 르.
장르 맛집. 르아르도 있고 만담도 있고
잘하는데? 만, 로, 맨, 스.
로맨스도 있고 맨날 보고 싶은 영화 스크린에서 보세요.
준비했네, 준비했어.
아니요, 진짜로. 이거 어떻게 안 띄우고 이거 뭐하니? 아, 동그라미를.
아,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가야 되는 거네.
오. 오케이.
팬 서비스 어때?
팬 서비스.
상대팀이 정해주는 포즈로 짤을 만들어주면
네.
뭘 만들어?
짤.
짤이요?
아.
아이고 자신 있지. 아유.
내 맘속에 저장 한번 해주시고.
내 뭐,
아, 너무 약해.
어떻게 하는지 다 몰라 근데.
아, 예, 예.
어? 내 마음속에.
저장.
아, 알았어요. 내 마음속에 저장.
뭐야?
이거 아니야?
다 날라갔네.
이거 아니야? 내 마음속에 저장.
저장을, 네.
이거 삭제잖아.
저장. 삭제. 아우.
유빈이는 극중 노래방에서 하던 포즈. 이거?
예.
노래랑 맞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하나요?
5초야, 5초.
지금
3, 4,
이런
됐네. 아, 완벽한.
생각보다 부끄럽네요.
미션 클리어. 저 되죠?
아, 그럼 막았네.
아.
갑시다. 우정 테스트.
에 대한 TMI 퀴즈를 저희가 드립니다. 맞춰주시면 붙이면 됩니다. 다음 중 성유빈 배우가 아역을 연기하지 않은 배우는 누구일까요? 1번 유아인, 2번 박보검, 3번 최무성, 4번 유연석, 5번 오다기리조.
오, 네, 정답. 최무성 씨. <laughs> 아니에요? 야, 너 최무성 선배님 아역도 했어?
유연석 선생님.
닮았는데 너. 연석 씨랑 왜?
와!
실패했네.
안 저런.
무진성 배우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에이, 여의주.
<laughs>
아, 별명 같은 본명 여의주.
이름의 뜻이
나 여자에 뜻 의자에 기둥 주자라고 해서 뜻 있는 기둥이 되라는 뜻으로 부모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아, 그럼 원래 몇 시?
예, 원래 여십니다.
와, 진짜.
아닙니다. 이제 무진성 배우님이 퀴즈를 맞추셔야 됩니다.
네? 아, 제가요?
네.
예.
유명한 짤이죠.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짤이야?
믿기지 않겠지만 제 20대입니다.
이 사진을 찍은 나이를 말씀해 주세요.
20대입니다.
나이요?
20.
뭘 힌트를 줘버렸어.
그럼 정확하게 맞춰야겠네.
네, 정확하게 맞추셔야 됩니다.
응.
마지막 20대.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반칙이에요.
아.
반칙. 삐.
20대 중후반.
안 돼요.
아, 그렇게 안 되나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거
너무하다, 너무하다. 저희요. 29.
네, 맞았습니다.
아니에요, 28.
배우님 인스타에 29이라고 써있던데요?
그래?
<laughs>
나 만으로 한 거지. 아.
그거 붙여요?
네.
네, 와.
이거 소장해도 되죠?
네.
팀워크 갈까?
단어를 두 가지 드리면 똑같은 단어를 외치시면 세 번 연속해서.
아, 이구동성 같은 거예요?
네.
네네.
어.
텔레파시.
해외여행 대 국내 여행. 하나, 둘, 셋.
예.
해외여행.
아니에요.
영화관에서 팝콘 나초. 하나, 둘, 셋.
팝콘.
팝콘.
오. 에이.
덧는지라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보이진 않잖아, 말이.
날아가면
아니, 나 원래 눈 사이가 멀어서 이렇게 보고 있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사랑 대 우정. 하나, 둘, 셋.
사랑.
사랑.
오. 하나만 해주세요. 희원 대승령.
뭐예요?
하나, 둘, 셋.
승용.
어, <laughs> 못
<laughs> 대답 못했어.
아, 못 들었어요.
알아들었어. 아, 알았어, 알았어. 붙여, 붙여. 알았어.
못 들어서 진짜 못 들었어요.
너 연기 잘한다.
아, 아니.
<laughs> 팀워크. 오. 할까요? 성경이? 성경이요?
노래방에서 또 독보적인 활약을 펼치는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애창곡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고 한 소절 불러주시는 미션입니다.
아까 정보에 의하면 선배님께서 아까 대기실에서 노래를 다 한 소절 하셨는데.
내가? 내가? 아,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내 나이가 어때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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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아이씨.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와. 저는 땡벌 좋아합니다.
<laughs>
이게 언제 부르냐면 분위기가 처질 때. 니네 왜 이렇게 발라드만 부르냐?
분위기가 살아요? 자기가 부르면?
아, 엄청 살죠.
<laughs> 빠라빠빠 빠빠라빠빠 빠빠라빠빠빠 해야지 멘트.
네. 아, 당신은 못 말린 사람. <laughs>
<laughs> 목소리가 어울린다.
아, 갑자기 덥네요.
그럼 마무리는 훈훈하게 칭찬 릴레이로 하겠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팀원에 대한 어떤 칭찬할 점이라든가 그거를 세 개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시작.
시작. 5, 4, 3,
나이, 잘생김, 열정.
눈빛, 목소리,
5, 4, 3,
오.
마음.
2, 1.
아,
입에 안 나와.
마음이.
상대 배우에게 뭔가 아, 이런 점 정말 배우고 싶었다.
선배님의 그 신들린 애드립.
나 크리스천이야.
<laughs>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그 유연함을 너무 배우고 싶어요. 그리고 후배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따뜻한 마음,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laughs>
저는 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진짜 아무도 못 따라하는 것 같아요. 우리 나라 배우가 오면은 그 분위기가 막 좋아져요.
감사합니다.
진짜. 또 해봐. 서로.
선배님을 말씀하자면 네.
아니야, 아까 다 얘기했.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닮고 싶을 정도로, 예, 진심으로 <laughs> 너무나 존경해 왔고요. 제가 정말 연기하면서 스크린 속에 같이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꿈같이, 네, 너무 행복하게 잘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정말 지금 이 빙고 게임 하나 하는데도 굉장히 유쾌하고 호흡이 잘 맞잖아요. 우리 영화 대사 맛집에 또 최고의 티키타카가 향연이 펼쳐지는 그런 유쾌한 영화입니다.
네, 정말 재밌게 볼 수 있는, 누구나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극장에서 꼭 스크린에서 오래간만에 나들이 하셔서 좋은 시간, 소중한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다.
잠깐만, 책 같은데? <laughs> 책은 아니라 다이어리인가 봐요.
이것은 아비정전이에요.
<gasps>
저 너무 가지고 싶다.
신경 쓰셨네.
와, <gasps> 우와, 센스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